빌립보서 일 장 팔 절에서 십일 절까지 말씀 한 목소리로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너희 무리를 얼마나 사모하는지 하나님이 내 증인이시니라. 내가 기도하노라. 너희 사랑을 지식과 모든 총명으로 점점 더 풍성하게 하사 너희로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하며 또 진실하여 허물없이 그리스도의 날까지 이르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의 열매가 가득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기를 원하노라. 아멘. 어, 사도 바울이 어, 이 빌립보 교회 성도들을 위해서 어, 제가 어제도 말씀드린 것처럼 그 성도를 생각할 때마다 그곳에 어, 처음 유럽의 첫 관문인 빌립보에서 그 교회를 개척하고 나서 그리고 이제 얼마 머물진 않았지만은 그 빌립보 교회를 떠나 그 이후에 빌립보 성도들을 늘 생각하면서 어, 기도하고 또 사, 서로 사랑을 사랑의 교, 어, 편지를 교제하며 그렇게 어, 사도 바울이 특별히 빌립보 성도에 대해서 어, 사랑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면은 어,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어, 너희 무리를 사모한다고 이야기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어, 심장으로. 여기 심장이라는 것은 어, 우리가 어, 안에 어, 인체의 내장 어, 장기를 이야기하며 뭐 간, 허파, 그리고 내장 어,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그러나 여기서는 우리가 어, 사도 바울이 이 애정 그리고 사랑, 연민의 정을 어, 의미하며 표현했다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는 사도 바울이 얼마나 빌립보 성도들을 사랑하고 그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냐면은 바로 여기서 사모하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사모하다는 한다는 이야기는 원하다, 간절히 바라다, 애정을 내가 나타낸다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의미 속에는 현재 진행형으로 진행되고 있, 쓰여져 있는 것을 볼 때 이 사도 바울이 빌립보 성도들에게 계속된 그런 사랑의 사랑을 나타내며 열정적으로 빌립보 성도들을 위해서 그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이죠. 사도 바울이 마지막에 우리가 이 팔 절 이후에 보면 하나님이 내 증인이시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바리새인과 랍비들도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하거나 내 증인이다, 하나님의 이름으로 내가 확증한다 이렇게 고백하는 것을 두려워해요.
하나님께 그렇게 하는 것조차도 두려워하는 그런 상황인데, 사도 바울도 유대인 중에 유대인인데도 그러나 이 사도 바울이 하나님이 내가 너희들을 사랑하고 사모하는 것이 하나님이 내 증인이다 이렇게 고백하는 것을 볼 때 사도 바울이 얼마나 이 빌립보 성도를 향한 그 사랑이 강하고 큰가를 나타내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내 증인이다. 하나님이 내가 사랑하는 건 그것을 다 아신다는 거죠. 하나님을 증인으로 그렇게 생각할 정도면은 얼마나 내 사랑이 확실하냐. 내가 너희들을 그만큼 사랑하고 내가 너희들을 생각하고 있다 이렇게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 이후에 팔, 구 절, 십 절, 십일 절 말씀에는 사도 바울이 그 빌립보 성도를 위해서 기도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빌립보 성도들을 위해서 어떤 내용의 기도가 있었냐? 그 기도는 구 절 말씀에 내가 기도하노라 이렇게 하면서 시작하는 이 구 절 말씀에 사도 바울의 기도 내용이, 첫 번째 기도 내용은 너희 사랑을 지식과 모든 총명으로 점점 더 풍성하게 하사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빌립보 성도들에 대한 사랑을 중보기도로 표출하면서 기도하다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이 기도에 대해서는 어, 직설법으로 현재 시제를 사용함으로 해서 내가 때때로 기도하고 있다, 내가 생각날 때 너희들을 위해 중보 기도하고 있다 이런 의미가 아니라 여기서 이 시제를 쓰는 그런 어, 직설법이고 계속 진행형을 쓰는 그 모습을 볼 때 내가 끊임없이 기도하고 있다, 내가 쉬지 않고 너희들을 위해서 항상 기도하고 있다. 우리도 그런 기도 제목들이 있습니다. 우리의 자녀를 위해서 기도하고 또한 또한 우리의 가족들의 구원을 위해서 기도하는 분들, 또한 내가 어떤 계속되는 그런 가지고 있는 기도 제목들, 우리가 앉아서 매일 새벽마다 기도할 때 그 기도 제목을 놓고 기도하는 우리 성도님들도 볼 수 있습니다. 그렇듯 사도 바울이 매일매일 기도 제목 중에 하나가 빌립보 교회 성도들의 그 사랑이 점점 더 풍성하기를 원하는 이, 이 내용을 가지고 기도했다는 것입니다. 빌립보 성도들에게 이, 이런 내용의 말씀 볼 때 빌립보 교회 성도들이 어, 너희 사랑을 지식과 모든 총명으로 점점 더 풍성하게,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뭐냐면 이 빌립보 교회 안에 사랑이 조금 부족했던 것 같아요. 그런 의미가, 의미가 지금 담겨져 있는 겁니다. 빌립보 교회 안에 그 사랑이 좀 부족하기 때문에 그것이 점점 더 풍성하게 되기를 원하는 그런 기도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어, 사도 바울이 풍성하게라는 이 단어는 신약에서 삼십구 회 나오는데 삼십구 회 중에 사도 바울이 스물여섯 번을 사용하고 있어요. 그만큼 이 사도 바울이 즐겨 사용하는 표현이라는 거죠. 이 풍성하게라는 이 원어를 사용하는데 이 풍성하다는 것은 충분하다, 충만하다, 그리고 이것이 어, 넘쳐나다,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 사랑을 풍성하게 되기를 원하는 이 모습 속에서 우리가 사랑하는 것은, 이 풍성하게 할 수 있는 것은 뭐냐면 우리 안에 성령이 충만할 때 사랑할 수 있는 거예요. 성령 충만할 때 우리가 다른 사람을 이해할 수 있는 거예요. 다른 사람을 우리가 품을 수 있는 것. 나를 찌르고 나를 들이받고 하는 염소와 같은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일지라도, 고슴도치와 같이 나를 찌르는 그런 사람과 그런 상황일지라도 내 안에 성령 충만하면은 그것을 사랑으로 품을 수 있다는 거예요. 오늘도 우리가 성령 충만한 우리 성도님 되시기를 축복드립니다. 사랑이 없으면은 아무리 천사의 말을 하고 방언을 말한다 할지라도 울리는 꽹과리와 같다고 했습니다. 우리 안에 사랑이 있는가? 이것을 돌이켜 봐야 돼요. 내가 지금 내 마음 가운데 미워하고, 그리고 내가 그 사람만 생각하면 치가 떨리고, 그리고 정말 용서할 수 없는 사람이 있다 할지라도 그 사람 오늘 용서하는 우리 성도들 되시기를 축복드립니다. 용서해야 됩니다. 그리고 사랑해야 됩니다. 우리가 사랑할 수 있는 사람은 누구나 다 사랑할 수 있습니다. 믿지 않는 사람들도 내가 사랑하는 대상, 내가 사랑을 품을 수 있는 사람, 내가 사랑을 느끼는 사람은 사랑할 수 있어요. 그러나 사랑할 수 없는 사람조차 내가 품을 수 있는 것은 성령 충만하다는 증거예요. 성령 충만하다는 증거. 우리가 성령 충만한 그런 어떠한 외적 그런 어, 내적인 그런 충만이 외적으로 드러나는 모습 중에 많은 것이 있지만, 그러나 우리가 사랑이 있을 때 성령 충만하다는 것이죠. 베드로전서 사십팔, 사 장 팔 절 말씀에 보면 무엇보다 뜨겁게 서로 사랑할지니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우리의 죄악도 덮고 모든 사람의 죄악을, 허다한 죄를 덮을 수 있는 것이 사랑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서로서로 사랑하고 몸소 실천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실천하는 우리 예수, 우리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두 번째 기도 내용이 무엇이냐면은 십 절 말씀에 보면은 너희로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하며 또 진실하여 허물없이 그리스도의 날까지 이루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의 간구는 빌립보 성도들이 선한 것을 분별하고 진실하여 허물없이 그리스도의 재림의 날까지, 재림의 날까지 그것을 우리가 이 선함과 분별함을 가지고 가기를 원하고 있어요. 이것이 바로 사도 바울이 두 번째 빌립보 성도들을 향한 기도의 내용입니다. 그리스도의 날까지, 재림의 때까지 하나님의 심판 앞에 섰을 때 우리가 이것을 선한 것을 분별하며, 이 분별하다는 의미는 우리가 어, 금을, 금을 이렇게 순도를 우리가 따지지 않습니까? 십사 케이, 십팔 케이, 이십사 케이, 이십사 케이가 구십구 퍼센트죠? 이렇듯 이 금의 순도를 나타내는 그런 용어예요. 그리고 예전에 화폐에 이게 진위를 이거 가늠하는, 옛날에는 이 화폐가 이, 이 금화가 이렇게 많이 통용되지 않습니까? 그리고 은화나 이렇듯 그것을 진짜인지 가짜인지 분별하는 그런 어떠한 용어로 사용되었는데, 우리의 믿음, 우리의 신앙이 그렇게 분별되며 이 악한 세대의 순수한 신앙으로 살아가며 이 죄악된 세상에 죄 물들지 않고 우리가 그렇게 허물없이 그리스도의 날까지, 재림의 날까지 우리는 살아가면서 아마 그런 생각이 할 겁니다. 하, 저도 가끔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 예전에 이제 교회 가다 보면은 어릴 때는 어떤 생각이냐면 주일날마다 재밌는 만화 영화를 해요. 주일마다 재밌는 프로를 해요. 그러면 꼭 주일학교를 가야 돼. 티비를 보고 앉아있으면 우리 어머님이 와서 뒤통수를 딱 때리면서 교회 안 가? 이렇게 얘기하실 때마다 정말 저는 교회 왜 나가야 되는데, 내가 지금 이렇게 재밌는 프로가 있는데 왜 그 교회를 또 가야 돼? 예? 그, 어, 우리, 우리 전도사님 어, 설교 재미없단 말이야. 그때 전도사님이 우리 형이었습니다. 예? 저처럼 이렇게 설교를 좀 잘했으면, <laughs> 아, 죄송합니다. 사담입니다. 이렇게 재미없는데 그거 가야 되냐고 막 이렇게 할 때 제가, 아, 그런데 교회 가면서 이런데 요즘 우리 친구들을 어, 이렇게 가끔 이렇게 전화 오면서 왜 어, 연말인데 왜 안 오냐, 어, 매년 그 전화예요. 매년 어, 친구들한테 전화가 와요. 이번 모임에는 오냐? 어? 그래, 시간 되면 갈게. 어떻게 갑니까? 예? 토요일 날인데, 예? 주일 준비해야 되는데. 그렇게 해서 벌써 이 긴 시간 동안 만나지 못하고 하지만은 뭐 전화통화, 문자로 이렇게 카톡으로 주고받지만은 이 친구들을 만나지 못할 때 저는 항상 예전에는 그런 생각을 했어요. 아, 나도 좀 세상에서 이렇게 막 어, 놀다가 정말 마지막 내가 임종 때 그냥 하나님 믿습니다. 하나님 나를 구원하여 주소서. 이렇게 해서 탁 들림 받으면 얼마나 좋을까. 그런데 그게 안 된다는 겁니다. 예?
우리 안에 그 분별함과 그리고 진실하여 허물없는 우리의 신앙, 우리의 믿음이 되지 않아요. 죄의 속성은 우리가 돌이키질 않아요. 돌이키는 이 회개가 그래서 쉽지가 않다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다메섹 도상에서 회개한 그 날을 기억하며 늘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한다고 했어요. 그것을 기억하며 늘 하나님 은혜에 감사한다고 그랬어요. 쉽지가 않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 신앙의 자리, 오늘 이 예배 자리에 계신 우리 성도님들이 얼마나 하나님의 그리스도의 날까지 이것을 지켜나가는, 나갈 수 있는 그런 어떠한 우리의 신앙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세상에 휩쓸리지 않고, 세파에 휩쓸려 하지 않고, 그리고 떠내려가지 않고 우리가 그렇게 살아가야 된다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사도 바울이 두 번째 간절히 기도하며 빌립보 성도들이 믿음 위에 굳건하게 서고, 그리고 마지막 재림의 때까지 우리가 믿음을 잃지 않기를 기도하는 그 모습이라는 거죠. 마지막으로 세 번째 기도 내용은 십일 절 말씀, 우리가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의 열매가 가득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기를 원하노라. 이것이 마지막 사도 바울이 세 번째 빌립보 성도들을 향해서 기도한 내용입니다. 이 기도 내용에 보면은 의의 열매를 많이 맺기를 원했습니다. 가득하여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의의 열매는 물론 성령의 열매가 되겠죠. 그리고 또한 의의 열매는 우리가 그리스도를 통해서 닮아가는 그런 우리의 속성, 성령의 열매가 하나님의 성품을 나타내는 그 열매인데, 이 아홉 가지 성령의 열매가 아홉 가지가 있지만은 이 성령의 열매를 단수로 사용하고 있어요. 예? 복수로 사용하지 않고 왜 단수로 사용하느냐? 이것은 한 성령님을 통해서 드러나는 하나님의 성품이기 때문에 한 가지라는 거예요. 한 가지. 이 성령의 열매를 품으시는 우리 성도님 되시기를 축복드립니다. 성령의 열매의 모습들이 나타나야 된다는 거죠. 이 열매들이 맺혀야 된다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가 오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의 열매, 예? 그런데 이 의의 열매는 그리스도를 통해서만이 의의 열매가 우리에게, 우리 안에 가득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것은 뭐냐면 그리스도의 사랑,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랑. 예? 따라해 보겠습니다. 오직, 오직 사랑입니다. 오직 사랑입니다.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나타내는 의의 열매라는 거예요. 예? 사도 바울이 이 빌립보 성도들에게 이런 의의 열매가 가득하여 이 의의 열매를 통해서만이 하나님께 영광과 찬송이 찬송을 올릴 수 있는 거예요. 예? 우리가 하나님께 예물을 드리고, 그리고 하나님께 우리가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께 우리가 정성과 우리의 신령과 진정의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것은 우리 안에 의의 열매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의의 열매가 없는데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예물이, 그렇기 때문에 주님도 내가 어, 형제를 용서하지 못한 것 있다면은 가서 용서하고 와서 예물을 드리라고 했어요. 예? 형제와 화해하고 와서 예물을 드리라고 했어요. 그것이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물이며 그것이 하나님이 기뻐하는 예배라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지 않기 위하여 우리가 늘 그냥 열심으로 믿음의 길에 서고, 세상 사람들에게 손가락질 당하고 조롱을 당하고, 또 어떤 때는 그냥 우리가 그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불이익을 당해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가 살아가지 않아요? 우리가 하나님의 그 어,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지 않기 위해서 우리가 얼마나 노력하냐고요. 그러나 때때로 우리는 우리 안에 의의 열매가 부족한 모습을 바라봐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성령 충만하지 못하고 성령의 열매가 우리 안에서 사라질 때 우리의 예배와 우리의 드림은 우리가 자칫 잘못하면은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지 않는, 우리가 찬양하고 손을 들고 할 때 우리가 신령과 진정으로 우리 마음 가운데 그 은혜를 생각하며 우리가 예배 때마다 찬양할 때 하나님께서 그 영광을 받으시는 것은 우리 안에 의의 열매가 있을 때, 가득할 때, 그것을 사도 바울은 빌립보 성도들에게 가득하기를 바라고 원하고 있다는 겁니다. 사도 바울의 기도 제목처럼 이 빌립보 성도들이 의의 열매가 가득하기를 원했던 것처럼 우리 안에 의의 열매, 성령의 열매가 충만한 우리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축복드립니다. 그리하여 하나님께 영광과 찬송을 올려드릴 때 하나님이 기뻐하시며 또한 우리에게 한량없는 은혜와 축복을 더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 안에 부족한 것이 너무나 많습니다. 우리 안에 세상의 것이 너무나 많습니다. 우리 안에 하나님의 성품을 담지 못하고 욕심이 너무나 많아 다른 사람들의 눈에 눈물을 흘리게 하며 다른 사람들의 마음을 아프게 하며 우리 가족들을 힘들게 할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또한 우리 성도 간에 어렵고 힘들고 우리의 말실수로 또한 내, 내 것을 생각하여 다른 사람의 것을 내가 소홀히 여긴 적이 너무나 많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안에 성령의 열매가 풍성하게 하여 주시옵고 우리 안에 그리스도의 사랑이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늘 성령 충만함으로 우리가 살아가며 또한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을 드러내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믿음의 사람들 하나님께 예배할 때마다 하나님 우리의 예배를 기뻐 받으시며 또한 우리가 예배드리는 그곳마다 하나님께서 은혜 충만케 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힘들고 어렵지만은 하나님을 바라며 나아가는 우리에게 아버지 하나님 위로를 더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더하여 주셔서 오늘도 하나님 붙들고 나아갈 때 역사하여 주시고 기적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 하루도 주님께 영광 돌리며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늘 함께하여 주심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